시진핑 주석이 집에 들어가서 샤워할 때 좀 화냈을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유머도 그런 게 있어요.
예.
그때 당시에는 잘 안 웃겼는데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뭐야 얘 지금 이런 얘기를 여기서 굉장히 샤워할 때 기분 나빴을 것 같아요.
예. 예.
중국은 이거 샤오미 준비한 게 굉장히 정성을 들였다고 봐요.
네.
거기다 대고 이거 통신보안 잘 되냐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는 뭐 정색해서 할 수는 없었겠지만 돌아가서는 뭐 불쾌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해봅니다.
네.
아슬아슬한 거였어요.
예.
사실은 통신보안은 잘 됩니까 했을 때 시진핑이 정색했으면은 비난이 있을 텐데 이재명 대통령이 보면은 뭐 가끔 가다가 이게 발언이 좀 경박하다 소위 말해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예. 네. 네.
뭐 중국에도 谢谢 대만에도 谢谢 이게 즉흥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고 저는 이거는 즉흥적으로 나오지 않았다고 봐요.
음. 네. 음.
나름의 계산한 그러니까 약간 선회 타는 농담 뭐 이런 거였는데 시진핑도 그냥 웃으면서 잘 넘기고 backdoor 깔아봐라. 그래서 요런 게 오히려 조금 뭐 소소한 뭐 재미고 우호 관계를 하는데 오히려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.
네. 네.
서로의 약간 솔직한 이런 부분들을 얘기도 하면서 이렇게 좀 판을 깔아주는 거 이런 거는 좀 뭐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.
음. 음.